다 같이 아멘. 자, 오늘 말씀 봅니다. 사무엘하 6장입니다. 사무엘하 6장 1절로 끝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6장 1절부터 끝절까지 말씀, 예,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사무엘하 6장 말씀 교독하며 말씀 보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귀로 땅바닥에 궤를 서서라 그들이 힘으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고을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께로 옮겨 다윗성 자기를 매어 갈 길을 즐거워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으로 매어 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베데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베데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베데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옮겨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그때 다윗이 궤의 말투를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여호와 궤가 다윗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궤 여호와 앞에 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찔려 기억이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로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오늘 어떤 자와 오시는지 감사한 자가 그의 어찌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그의 얼굴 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더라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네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네가 왕과 내 백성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함께 봅니다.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아멘. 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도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6장 말씀을 같이 봤습니다. 다윗이 드디어 이스라엘, 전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 전쟁을 했는데 여부스와 전쟁에서도 승리하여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그리고 어찌 보면 가장 두려웠을 수 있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이 알려주셔서 그대로 순종해서 계속 승리하는 장면을 앞에서 봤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는 알았어요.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굉장히 큰 힘을 얻게 됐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던 것이 분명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구나. 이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한 이 다윗이 다윗 성을 짓고 그리고 그곳으로 여호와의 궤를 옮겨옵니다. 오늘 여호와의 궤를 옮겨오는 장면인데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지만 오늘 말씀을 잘 보면 이제 여호와의 궤를 옮겨올 때 그 새 수레에 싣고 그리고 이 아비나답의 집에서부터 올라오는데 그의 자녀들이 그 수레를 몰죠. 그렇게 오는데 악기도 불고 또 그렇게 기쁨으로 그 여호와의 궤를 옮겨옵니다. 그런데 소가 뛰니까 그것을 이제 웃사가 떨어질까봐 이렇게 잡았던 게죠. 그랬더니 죽었어요. 아, 참 끔찍한 일이죠. 그 여호와의 궤가 떨어질 것 같아서 잡았을 뿐인데 웃사가 죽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떨어지게 둬야 되나? <laughs> 그러면 안 죽었을까? <laughs> 중요한 건 그것이 떨어지고 안 떨어지고가 중요하지 않죠. 여호와의 하나님은 우리가 잡는다고 잡히고 또 안 잡으면 깨지고 이런 게 아니죠. 하나님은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필요로 하는 분이 아니에요. 그분은 그냥 존재하는 분이시지. 근데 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그것이 그런 어려운 일이 일어났느냐, 우리가 아는 대로 이 법궤라고 하는 것은 수레에 실으면 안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의하면 어깨에 매야 됐죠. 어깨에 메고 옮겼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이 법궤를 어깨에 메고 옮겼지 수레에 싣고 다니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것을 어깨에 맸어야 되는데 매지 않았죠. 또 하나는 제사장이 했어야 되죠. 제사장이 매야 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아비나답의 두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것을 수레를 몰았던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말씀대로 순종했으면 돼요. 그런 복이에요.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을 때 그게 오히려 화가 되어서 돌아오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죠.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도 마찬가지로 신앙생활 할 때에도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 돼요. 우리의 생각대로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대로 신앙생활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는 것이지 내 생각, 내 판단대로 하는 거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내 판단대로 했다가 죽은 웃사의 이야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했어야지.
좀 아쉽죠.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수 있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생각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생각은 자꾸 내려놔야 돼. 우리의 생각은 자꾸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을 자꾸 올려놔야죠. 그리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가야지. 근데 우리 고집이 얼마나 센지 그냥 우리 고집대로 할 때가 참 많아요. 자기가 하는 게 다 옳은 줄 알아요. 그냥 내 생각이 제일 옳은 줄로 알아요. 참 그거 어려워요. 그거 내려놔야지. 하나님 뜻대로 해야지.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그렇게 죽고 나니까 다윗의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왔어요. 야, 이거 잘못했다가 나도 죽겠다, 이런 생각이 아마 들었던 게죠. 그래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오다가 말죠. 오벧에돔의 집에 갔다가 놓아요. 거기에 3개월 있었는데 오벧에돔의 집이 복을 받죠. 남이 복 받는 건 배 아프죠. 내가 복 받아야지. 다른 사람 복 받으니까 다윗도 배가 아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벧에돔의 집에 3개월 있었는데 그걸 다시 옮겨옵니다. 아, 복 받고 싶은 마음이 다윗에게 강렬하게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복을 사모하시길 축복합니다. 복 받는 거 사모하세요. 복 받는 거 이렇게 뭐 양보하고 뭐 이런 건 없지만 내가 받으려고 하는 욕심도 좀 필요해요. 예. 하나님, 내가 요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것도 필요해요. 사모하는 것이니까 사모함으로 구하셔야 돼요. 다윗은 그런 복에 대한 갈망이 있었죠. 그것에 대한 어떤 사모함이 있었죠. 그래서 그 법궤를 다시 옮겨와요. 다윗성으로 옮겨올 때 이번엔 제대로 하죠. 하나님 말씀대로 합니다. 어깨에 메고 그리고 오죠. 다윗성으로 들어옵니다. 들어올 때 다윗이 춤을 추죠. 기뻐서 춤을 추죠. 여러분, 그 다윗이 춤추는 장면이 좀 궁금하지 않나요? 예, 어떻게 췄을까 궁금하긴 한데 뭐 볼 길이 없어요. 예, 뭐 영화 찍어 놓은 것도 아니고, 예, 요즘 같으면 유튜브 찍어가지고 <laughs> 볼 텐데 그것도 아니고, 근데 기뻐서 춤을 췄죠. 좀 복장이 다 흐트러지도록 춤을 춘 것 같아요. 예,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안에 미갈이 뭐라 그러죠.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채신머리 없이 그렇게 춤을 췄다고 이제 혼을 내는 장면이 나오죠.
뭐 미갈 입장에선 또 그럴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들지만 뭐가 앞서야 되는가 하면 우리의 판단보다 주의 말씀이 앞서야 되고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앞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미갈의 판단 사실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을 기뻐하는 것이죠. 그것이 중요하죠. 그러면 다윗이 왜 춤을 췄을까요? 왜 췄을까? 자, 오늘 말씀 21절에 보면 이렇게 다윗이 말해요. 왜 자기가 춤을 췄는지를 가르쳐줘요. 21절에 보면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즉 하나님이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라고 말해요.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한 거다. 그러니까 사람 보라고 한 거 아니다. 근데 미갈은 사람 앞에서 그렇게 부끄러운 일을 하느냐. 다윗은 아니, 하나님 앞에서 했다. 그가 나를 택하셨다. 나 같은 사람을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다. 내가 그러니 여호와 앞에서 뛰놀 것이다 라고 노래하고 말하고 있죠. 이 참 이게 다윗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하는 행동들, 다윗이 하는 말이나 이런 그의 모습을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볼 때마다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사랑받게 한다, 하나님의 이쁨 받게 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늘 하게 돼요. 여러분, 이런 모습이 하나님 볼 때는 얼마나 이뻤을까요? 사람들은 아유 뭐 저렇게까지 뭐 춤까지 춰 막 이렇게 했을지 모르지. 근데 하나님은 전혀 그러지 않으셨어요. 전혀 그러지 않고 참 이쁘다, 참 예쁘다, 내 마음에 너 쏙 든다 이러셨을 것이 분명하잖아요. 뭐가 중요해요? 사람이 뭐라고 하는 것이 뭐 그리 중요해요? 우리 너무 사람 눈치 많이 볼 때 있죠. 사람의 시선을 너무 의식할 때가 있죠. 물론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않으면 안 돼요. 같이 사는 사회니까 눈치도 보고 해야 되지만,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지.
사람의 눈치 보다가 하나님의 미움 받는 거 좋지 않아요. 비록 사람들에게 좀 눈총을 받아도 하나님께 사랑받아야지. 그런 자세가 바로 다윗의 자세였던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 삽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나를 보신다는 믿음으로 오늘도 신실하고 성실하게 주 앞에 기쁨으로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귀한 존전에 부르시고 또 영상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다윗을 봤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서 뛰놀았던, 기쁨으로 뛰놀았던 다윗을 봤습니다. 하나님, 사람의 시선보다 하나님의 시선을 우선하고 세상의 판단보다는 주님의 말씀을 우선했던 다윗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뛰놀게 하시고 주님을 기뻐하게 하시고 주님이 나를 이곳에 세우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을 갖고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생각보다 더 귀하게, 우리의 기도보다 더 소중한 것들을 준비해 놓으신 주님을 기억하고 오늘도 사모함으로 간구하고 간절히 구함으로 주님께 응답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동행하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어제도 오늘도 감사함으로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귀한 손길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구하는 기도의 제목과 모든 것 위에 하나님 은혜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는 복된 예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